전국의 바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최양락의 바둑 첫걸음 시간입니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이 시간은 이 초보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로 재미있고 알기 쉽게 이 바둑을 배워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지도 선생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변함없지요. 네? 김지명 선생님 나와주셨습니다. 미남이에요. 자, 인사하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무척 얼굴이 간지럽네요.
네, 그렇습니까? 네, 자, 오늘은 우리 초보자들이 이 바둑을 어렵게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용어, 포석이다.
네.
드디어 이제 포석이 지나서 중반전입니다. 끝내기는 과연 어떻게 할까요? 뭐 이런 용어.
네.
그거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요, 그 그림으로 설명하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림도 잘 그리십니까?
아, 그림은 잘 못 그립니다.
아, 네.
한번 보시죠.
그림으로, 네.
바둑은 집이 많은 사람이 이긴다.
아, 그러면요.
아시죠? 예, 집을 많이 잘 짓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거든요.
네.
자, 집 짓는 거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요. 우선 커다란 건물을 지을 때는 땅을 팝니다. 그러겠죠?
기초공사.
네, 기초공사.
네. 네.
기초공사를 하고 이렇게 이제 기둥을 세웁니다.
그렇죠.
네, 기둥을 세우는 것을 바둑을 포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틀리지 않습니다.
아, 집 짓는 거와 비교를 하면은, 네, 기둥 세우는, 네, 골격이, 네.
네. 기둥 세우기가, 네, 그렇죠. 그리고 기둥과 기둥을 연결을 하게 되면은 이런 중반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네. 중반전.
네, 중반전은 기둥과 기둥을 연결하기 또는 상대의 기둥과 기둥 연결을 방해하기.
네. 네.
내가 큰 집을 지으면 상대가 더 큰 집을 지으면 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면은 중반전이 제일 바둑에서는 치열한, 네.
그렇죠. 전투가 벌어지게 되겠죠.
그렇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뭐 간판도 달고 건물에 유리창도 달고 이렇게 마무리 단장을 하는 것을, 네, 그것이 바로 끝내기라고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네. 구청에 가서 신고도 해야 되고, 네. 아, 끝내기.
네.
아, 야, 그러니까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렇게 선생님께서 설명을 하니까 이해가 더 빠른 것 같아요.
네, 기둥을 세우기, 중반전은 기둥과 기둥을 연결하기 또는 연결 방해하기, 끝내기는 마무리 단장.
네. 네.
물론 상대의 마무리 단장을 방해하는 것도 들어가겠죠.
네. 그러면은, 아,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는 그 세 가지 중에 뭐가 가장 중요합니까?
네. 네. 물론 세 가지 다 중요하죠.
아,
다 중요한데 이창호 구단 하면은 떠오르는 단어가 뭡니까?
이창호 구단 하면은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끝내기의 천재다 뭐 그렇게 알고 있어요.
네. 프로 기사 정도 된다면은 포석 중반전 끝내기 어느 한쪽이 약해도 프로 기사가 되기 힘듭니다.
네.
세 가지 다 갖춰줘야 되는데요.
네.
그 중에서 특히 이창호 구단은 다른 프로 기사들보다 끝내기가 더 정교하다.
아, 그러니까 마무리.
그렇죠. 똑같은 아파트를 지었는데요.
네.
마무리 마감재를 좀 좋은 걸 쓰면은 좀 더 값어치가 나지 않습니까?
네.
바둑도 똑같습니다. 그렇게 철기둥으로 아주 튼튼하게 세워놨는데요.
네.
연결을 허술하게 해버리면은 나중에 붕괴될 염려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쇠기둥으로 튼튼하게 하고 아주 튼튼하게 연결을 해놨는데요. 마무리 단장을 부실하게 하고 색깔도 엉망이고 막 그렇죠.
페이지 칠을 엉망으로 해놓고.
유리창 안 달려 있고 그럼 네, 집값이 떨어지겠죠.
아유, 네. 그렇네요.
네, 그래서 세 가지 다 무척 중요하다라는 거.
네.
네, 포석 중반전 끝내기를 이렇게 건물을 짓듯이 집 짓듯이 생각을 하시면은 훨씬 더 편합니다.
중요하다. 네. 네.
바둑을 두다가도요.
네.
이렇게 시작할 때 이렇게 놓고 저렇게 귀를 지키고요.
네.
이렇게 귀를 지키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포석을 할 때 쇠 기둥을 세우는 거예요, 지금.
네.
쇠 기둥을 세우고 쇠 기둥끼리 이제 연결이 되겠죠.
예.
그러면은 기둥끼리 연결 간격이 점점 좁아집니다. 이건 연결이죠.
아, 네.
그런데 연결을 방해하려고 막 이렇게 오게 되겠죠. 그러면 전투가 벌어지고요.
네.
또 이렇게 집 모양이 거의 지어지면은 이거는 이제 내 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 그러면은요, 갑자기 엉뚱한 질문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우리 초보자 여러분들도 다 이해하셨을 거예요, 이제.
네.
포석, 중반전 끝내기. 전 진짜 궁금한 게 이렇게 흑과 이 백이 딱 이렇게 붙어 있다고 표현하죠.
네. 네. 붙어 있죠.
붙어 있을 때, 딱 1대1로 있을 때, 어느 돌이 강한지.
네. 네. 아, 물론 보통 생각할 때는 백돌이 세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네. 예, 벌써 시원시원해 보이고, 네.
네. 그러나 바둑은 한 돌 한 돌 개수가 같을 때는 힘이 같습니다.
네.
네.
같은 입장이네요.
그렇다면, 네. 그런데 엄밀히 따져서 이 돌 중에서 누가 더 세느냐고 물어보면요.
네. 네.
이렇게 대답을 하셔야 돼요. 누구 둘 차례인가 하고 물어봐야 됩니다.
다음 줄 사람이 누군가?
그렇죠.
흑이냐, 백이냐?
예. 백이 둘 차례라면은 백이 유리하죠.
네.
2대1 싸움이니까요.
아, 갑자기 모양이 우스워졌네요.
네. 흑이 둔다면은, 흑이 둘 차례라면은 역시 2대1이 돼 백에.
네. 네. 네.
그런데 이렇게 돼 있는 걸 보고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붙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거를 붙인다.
네. 네, 붙인다. 그러면 네, 많이 나오죠.
붙인다 얘기 많이 나오네요. 네.
그럼 이렇게 두는 거는 젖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붙이니까 젖히네요.
네, 젖혔다. 근데 젖히는 거는 이쪽도 되고 이쪽도 되죠.
아, 이거는 젖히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건 이제 붙이는 거고.
네. 네, 젖히고 이렇게 두는 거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젖혔어요. 네.
뻗는다, 는다 그러는데 는다라는 표현이 좀 더 듣기가 좋죠.
아, 는다.
네, 는다, 늘었다.
바둑이 들었다.
아, 그 늘었다 하고는 좀 팔이 길게 늘어났다.
아.
이제 그거하고 비슷하죠.
<laughs> 예.
네. 그리고
그러면 이제 붙이는 게 좋은 건가요?
붙이는 거는
네. 네. 붙이는 거.
좋지 않다고 봐야죠. 왜냐하면요.
네.
이렇게 돼 있을 때 백의 입장에서 이렇게 붙였다고 가정을 해봅니다.
네.
다음에 당연히 흑이 둘 차례가 되겠죠.
네.
그렇다면은 젖히는 것을 당하게 되죠.
네.
2대1로 한 대 얻어터졌다 이렇게 얘기하죠.
네.
근데 어퍼컷도 칠 수 있고 위에서 머리도 이렇게 때릴 수 있고 상대한테 선택의 기회를 주지 않습니까?
빌미를 제공하는구나.
그렇죠. 그러면 아무 쪽이나 때려주세요.
네.
이거 아닙니까?
네.
그렇게 된다면은 붙인 수가 안 좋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그, 젖힘.
네. 네.
젖힘은 어떤 의미, 젖힘?
상대 돌을 한쪽으로 몰면서요.
네.
이쪽으로 몰아붙이면서 나는 이쪽에다가 크게 짓겠다. 그런 뜻이 되겠죠. 그러면 백은 이렇게 둘 수 있어요. 이렇게 두는 건 아니죠.
그것도 젖힘인가요?
이거는 끊음입니다. 끊는다.
아, 젖힌 걸 이렇게 했을 때는 끊음.
끊음.
아.
아, 그럼 오늘 용어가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예, 용어가, 어휴, 계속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아유.
아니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네, 네.
선생님이시니까 지도를 하셔야 되니까, 자, 붙이면 젖혀라.
네. 네. 젖힘, 젖힘.
예, 젖히는 거는 모양이 간단하지 않습니까?
네, 젖힘.
이렇게 두면은 끊었다, 끊음.
끊음.
그리고 이쪽으로 두면 늘었다, 뻗었다.
늘었다. 아.
자, 고수들 바둑에 보면은 이렇게 막 붙이는 경우 나오죠.
근데, 붙여요, 고수분들은.
네. 그런데 왜 붙이느냐?
네.
그것은 이제 바둑 격언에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궁하면 붙여라. 들어보셨나요?
그러니까, 좀 궁하다는 건 궁색하다, 좀 어려울 땐
그렇죠. 어렵다. 예, 어려울 땐 붙여라. 대신에 이렇게 붙이게 되면은요, 뭐가 수반이 되냐면 전투가 수반이 됩니다.
그러니까 막 젖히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죠. 젖히고 끊고 이런 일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그리고 초보자들은 좀 바람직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아니죠.
아. 그럼 초보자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한 칸 정도로 다가가는 것이, 예, 한 칸 뛰는 게 아니고요.
요거를 한 칸 뛴다 그러면? 아.
한 칸으로 다가간다. 예, 한 칸으로 뛴다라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으면 한 칸으로 뛴다 모양이 되겠죠.
다가간다. 네. 아, 네.
그래서 붙이는 것은 고수들의 그 붙임은 다 의미가 있이 미리 준비가 돼 있는 그런 붙임이고요.
네.
초보자들은 되도록이면 붙이지 말고 조금 더 전투력이 생겼을 때 그때는 이제 붙여갑니다.
아, 여기, 흙이 만약에 여기에 가면은, 이거 협공이라고 그러죠.
네, 이런 걸 협공이 아니고요. 이거는 끼움입니다.
협공이다.
끼움. 끼워 붙임.
끼워 붙임.
네. 백이 이런 상황에서요.
네.
이렇게 두면은 끼움.
끼움.
네, 이거는 끼워 붙임.
네, 알겠습니다.
용어가 좀 어렵죠?
아, 어렵습니다만은, 그게 또 거의 우리 말이에요, 그거는.
다 우리말이죠.
네, 끼움, 뭐, 젖힘, 붙임, 네, 네.
네.
착오 없으시고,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쉽게 생각하시면 아주 참 쉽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당연한 말씀이에요. 쉽게 생각하면 쉽게 생각하고, 어렵게 생각하면 어려운 거죠.
네. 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용어, 그 중에서 이제 포서, 이 중반전, 끝내기의 의미, 이런 거를 공부를 해봤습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